호박 농사 기록해봅니다. 호박 순이 어마무시하게 올라와갖고 예, 호박도 뭐 어미순, 손자순 뭐 이렇게 해서 순치기를 해야 된다는데 지금 너무 많이 커서 쫄아서 겁나갖고 혹시라도 뱀이라도 나타날까봐 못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올케 언니하고 둘이 과감하게 호박도 순치기 하고 퇴비도 주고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얘네들이 호박 종자들이 제가 그냥 막 심다 보니까 혹시 죽을까봐 심고 또 심고 심고 또 심고 했거든요. 진짜 미친듯이 호박잎이 컸어요. 근데 호박잎이 이렇게 컸는데 호박이 없어요. 호박이 없어. 그리고 저기 오이까지는 방제를 했는데 여기는 너무 많고 해서 애 아빠가 호박에는 약을 못 쳤대요. 그래서 혹시라도 호박이 병이 올까 걱정했는데 지금 호박은 그냥 건강한 상태로 자라고 있어요. 아, 이건 제가 심은 처음 농사할 때 사다 심은 뽕나무인데 여름에 뽕나무도 그거 있잖아요. 백숙할 때 넣으려고 <laughs> 그래서 심었는데 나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하고 두 그루 심었었거든요. 와, 이렇게 호박잎이 많은데 호박이 없다니. 이건 아뿔싸. 정말 그 순치기의 중요성을 느껴봅니다. 어쩌면 이렇게 잎이 무성하다가 호박이 달리지 않을까? 근데 요 아이들 요런 거 보면 아, 이거 잎, 내가 잎을 따줬던 거구나. 어? 뭐야? 왜 녹았지? 잘못된 건가? 지난주에 여기에서 호박 하나 따고 그게 땡인가 봐요. 아직. 이렇게 와, 진짜 미치, 미, 미친 듯이 호박잎이 미쳤다. 응. 호박잎이 이렇게 큰데 호박이 없다니. 비가 와서 수정을 못한 건가? 얘는 처음에 얘들이 안 나갖고 제가 불안해서 여기다 또 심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늦게 심어도 이게 유월에 심은 호박이에요. 유월에 심어도 호박은 되네요.
호박이 열리면 교잡할 것 같아요. 전에 한번 단호박하고 호박, 청둥호박을 심었는데 혼혈 호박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만약에 호박 농사가 잘 된다면, 아, 여기 호박씨가 한 네 가지가 섞여 있어갖고 얘는 단호박이죠. 이게 어떻게 열릴지가 궁금한데 일단 오늘은 과감하게 호박잎도 따서 쪄먹는 거 하고 호박 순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우리가 뱀이 나타날까봐 무서워갖고 못했는데 진정한 농부가 되려면 이 정도의 용기는 있어야 되지까 않을까. 그래서 호박, 왕 늙은 호박 열 통 따기 목표 오늘 기록해봅니다. 호박 농사 기록, 비온 후 장맛비 소강 상태.